그래서 위약금이나 손해배상 금액을 지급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전액 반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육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안녕하세요, 김민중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역주택조합 탈퇴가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송을 하지 않고 지역주택조합 탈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약 철회를 주장하는 방법인데요. 주택법이 개정되면서 청약 철회를 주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지역주택조합에 워낙 문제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주택법을 개정해서 청약 철회하는 규정을 신설했는데요. 조합에 가입하기 위해서 가입비 등을 예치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청약 철회 의사표시를 하기만 하면 단순 변심에 의하더라도 청약 철회를 하고 탈퇴하실 수가 있고요. 가입비나 납입금을 전액 반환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조합에서는 위약금이 발생한다, 손해배상 금액이 발생한다라고 하면서 위 금액을 공제하고 주겠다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청약 철회를 이유로 위약금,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도록 법률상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약금이나 손해배상 금액을 지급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전액 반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청약 철회는 2020년 12월 11일 이후에 최초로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조합에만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임의 탈퇴하는 방법인데요. 지역주택조합마다 규약이나 정관 내용이 다릅니다. 조합의 규약이나 정관에 임의 탈퇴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위 규정을 잘 보시고 내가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규정을 이용해서 탈퇴 요청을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계약 해제 취소 통보를 하는 방법인데요. 조합 측의 귀책 사유를 잘 찾아내서 내용 증명으로 계약 해제 취소 통보를 한 뒤 탈퇴 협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로펌에서 내용 증명을 조합 측으로 보내서 지역주택조합 계약 해제 취소 통보를 하고 납입금을 반환 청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합의 계약 해제 취소 통보하는 내용 증명을 보내면 거의 대부분 답변을 이렇게 해오는데요. 조합 측에서 자신들에게 불리한 사유가 있다 라고 보는 경우에는 탈퇴를 해주고 납입금을 돌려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조합 측에서도 지역주택조합을 잘 운영해 나가려면 협조적인 조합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귀책 사유를 제대로 찾아서 내용 증명을 보내면 탈퇴해주고 납입금을 모두 돌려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내용 증명을 보내고 협의 시도를 했는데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 그때는 소송 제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소송 전에 지역주택조합에서 탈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각 지역주택조합마다 처해 있는 사정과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탈퇴하는 방법을 잘 주장하시면 지역주택조합에서 탈퇴하고 납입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으시다면 저희 로펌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